자, 우리 개주님이 맡겨주신 거는 427억. 네, 427억으로 맡겨주셨고, 요청하신 내용은 브라질 또는 프랑스. 일단은 공짜 카드는 없는 상황이고, 제가 요즘 현질을 못합니다. 월드컵 단일이었는데 다 팔아가지고 424억이 생겼습니다. 고오버롤 저진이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성능 감성 둘 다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모로 짜주세요. 그리고 방송 나오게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좀 귀여운 분인데? 만약에 하면은 브라질을 하면 이거는 넣고 싶거든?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구매가 안 되잖아요, 그죠? 하려면은 이거 오진 사야 돼. 189억을 주고 저거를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아니면은 <laughs> 일단 이거를 좀 사보자. 여러분 이거 어때? 이거를 사보자. 여기서 세징야 나올 수도 있잖아. 이론상 여기서 세징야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10개만 까보고 가자. 이거 10개만 사주고 한번 가볼게요. 여기 안에 세징야가 있으면 좋겠다. 진짜 마음 같아서 세징야 진짜 무조건 쓰고 싶은데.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랜트? 아, 그랜트도 나쁘진 않은데. 아, 김영건이랑 그랜트 잘 나오긴 했는데 뭔가 <laughs> 아쉽다. 아니, 만약에 브라질을 한다고 하면 미드필더에다가 이제 세징야 넣고 세징야, 오베르당, 주엘린톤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 좀 성능이니까 그냥 카세미로 넣고 주엘린톤 해도 돼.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능하겠네요. 예. 브레메르, 주엘린톤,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다가는 다닐로 브라질 아니었나? 아! 다닐로가 있네. 아, 그럼 다닐로 해야지. 그러면 다닐로, 주엘린톤, 브레메르 이렇게 삼각형으로 연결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레프트 쪽에다가는 호베르트 카를로스, 루시우, 카세미로를 딱 중앙에 받고, 그 다음에 왼쪽 CM에다가 기마랑이스를 해야 되나? 브라질로 한번 해볼게요. 브라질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브라질이 딱 무난한 것 같고 브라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10개만 더 사볼까? 우와! 또 잠깐만요? 대한민국 라이트백? 설령우면 나쁘지 않게 나왔다. 야, 근데 이거 패키지 진짜 개해자다. 또 7,000원에 17억. 진짜 개해자 패키지. 아, 7,000원에 17억. 아니야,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까면 해자가 아니죠. 한 개, 두 개 까면은 안 팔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해자가 아닌데, 한 10개, 20개씩 까면 이런 거 하나씩 걸린단 말이죠. 근데 이거 하나만 팔아도 이득이에요. 나머지 다 못 팔아도 이거 하나 떴기 때문에 이득이에요. 7,000원에 17억이면은 700FV에 17억 먹은 건데, 그것만 해도 벌써 20배. 이거 하나만 팔아도 20배야. 그런 거 생각하면 이 패키지는 무조건 해자죠. 일단은 이거는 그러면은 만약에 너무 안 되면, 아, 뭐 내가 저거 오진 사가지고 뭐 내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라인업 구성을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주엘린톤은 오진으로 사고 싶은데 매물이 아예 없는 상황이니 일진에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 상한에 걸고요. CDM에다가는 그냥 이카세미로 갈게요. 이게 이제 디자인적으로는 이쁘긴 하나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이걸로 가는 게 나은 것 같거든요.
원스이나님 별풍선 3개. 아깝다 화면에.
영미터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구매 대기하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에다가 브레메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호베르트 카를로스 살게요. 이거 아까 19억에 매물 일진 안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닐루는 삼진이 비어있네요. 삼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피냐를 박을까? 만약에 하피냐를 하잖아요. 그러면 라이트 쪽에 하피냐, 주엘린톤, 다닐루, 브레메르 약간 라이트를 싹 다 TOTS로 통일할 수 있어. 요거는 어때? 스무 자체도 일단은 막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서 카카보다는 하피냐가 낫지 않나, 성능적으로 봐도. 이 정도로 타협을 볼게요. 그래, 너무 무리하는 것도 에박이네. 그냥 질러드리고 사진 살까? 머리 아프네. 2만원만 질러드리면 되거든요. 솔직히 40억이면은 2만원만 질러도 돼. 요새 저거 700팩이 진짜 말이 안 돼가지고 2만원만 질러도 충분히 된단 말이지. 그래, 사드리자. 2만원 사드리자. 자, 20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제발. 아, 씨. 어! 아! 아, 백승호인 줄 알았잖아요. 아, 벨트메이크도 나왔네. 이승호도 나왔네. 게이드. 그럼 지금 내가 얼마 먹었지? 당장에 팔리는 애들만 25억 먹었네. 25억. 10개만 더 사주자. <laughs> 10개만 더 사줄게요. 10개 더 사가지고 그냥 세징야 사카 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9개만 사자. 와, 제발! 아! 아, 조현우랑 오베르당 10억 먹었네. 아씨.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사카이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세징야 가자! 자, 들어가자! 자, 이렇게 해서 세징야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양발라크. 이거는 그냥 오진으로 사는 게 무조건 싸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오진 사야 되거든요. 그냥 살게요. 이거는 그냥 118 오진 사겠습니다. 31억 7천. 됐다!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브라질 단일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라크로케타가 무려 3명이나 들어갔어요. 별돈, 세징야, 호나우지뉴 이렇게 3명이 들어갔고요. 오른쪽에다가는 TOTS로 좀 통일을 했습니다. 하피냐, 주엘린톤, 브레메르, 다닐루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CDM에다가는 딱 이제 중앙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브라질 국기가 펄럭펄럭, 이거 딱 봐도 브라질 단일입니다. 펄럭펄럭 펄럭펄럭 펄럭 하는 느낌으로 카세미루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좀 성능적으로 생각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호베르트 카를로스, 루시우, 브레메르, 다닐루까지 배치를 했고요. 왜 다닐루를 했냐 하면은 루시우랑 하피냐만 해도 진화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우실 거야. 호베르트 카를로스도 있고요. 아우베르트, 카푸 이런 거를 사면은 또 추가적으로 좀 부담스러우실 거기 때문에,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이게 좀 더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TOTS가 이렇게 4명이서 라이트에 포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줄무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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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검 줄무늬 3명이 이렇게 삼각대로 들어오면서 디자인적으로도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세징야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돈은 제가 지불을 해드렸고, 영미세포를 좀 해가지고 세징야를 그냥 사진으로 구매를 해놨습니다. 양발라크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 팀의 양발잡이 2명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팀 마무리하고, 잠깐만, 뭐야 이거. 오! 돈이 생겼네? 아, 이러면 좀 진화 좀 달아놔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긴 하다. 세징야, 어우, 야, 근데 은근히 나쁘지 않은데, 세징야? 가속이랑 이런 게 진짜 잘 나오긴 한다. 풀기 감차도 되는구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바라지다니! 아하! 출발! 세징야 선수가 직접 스토리 올려줬다고. 와, 진짜로? 와, 세징야 선수가 내가 세징야 선수 구매한 거 스토리에 올려줬어? 대박이네. 와, 진짜네. 와, 세징야 선수가 진짜로 자기 그 인스타에 올려줬구나. 대박. 와, 저 오늘부터 세징야 팬하겠습니다. 안되겠다. 본캐다 세징야 사야겠다. <laughs> 안되겠다. 오늘부터 세징야 팬합니다. 세징야 선수 사놓을게요. 굴리트 후보로 세징야 하나 사놔야겠다. 세징야! 야! 이건 지렸다. 그저 대황 킹갓 제너럴 징야. 자, 이렇게 해서 세징야 선수 한 골 넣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